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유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신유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얼마 전에 어느 지역에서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 면접이 끝났습니다. 저희 학원에서 오랜 기간 교육을 받았던 분이 면접이 끝나고 딱 전화가 왔어요. 원장님, 저 떨어져도 여한이 없을 것 같아요. 너무 잘했어요. 정말 잘했고요. 그 면접관 때도요, 고개를 끄덕끄덕 해주더니만은 선생님이 물어본 질문 다 나왔어요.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런데 그분이 이제 면접을 보기 전날 또 다른 분이 전화가 왔어요. 알고 보니 똑같은 지역에 도전하는 분이었어요. 근데 한 분은 미리부터 준비를 다 했어. 학원에서. 그래서 당연히 잘 볼 수밖에 없었고, 한 분은 전날에 전화가 와가지고 상담을 하고 온라인 교육으로 진행하고 싶다고 해서 진행을 했는데 대답을 너무 못해요. 본인도 막 자책을 하는 거예요. 힘들어서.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너무 정말 기분이 좋은 게 그 면접 보고 이제 연락이 오셨는데 연습할 때보다 더 잘했다고. 그리고 선생님이 해줬던 질문 손댈 게 아무것도 없다고. 예상이 적중했다고. 그러면서 많이 기뻐하셨습니다. 분명히 이분은 합격일 거라 믿습니다. 곧 이제 이번 주에 발표가 나는데요. 자, 일단은 공통점이 제가 지도했던 분들, 합격하신 분들은 똑같이 이런 말을 해요. 합격하셨던 분들은 저요, 떨어져도 여한이 없어요. 정말 잘했고요. 호응이 정말 좋았어요. 공통적이에요. 이 정도로 말을 하셨던 분들은 떨어져도 여한이 없을 정도로 잘 봤다고 하신 분들은 다 합격이 됐어요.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떨어지면 안 되겠지만은 그 정도로 여한이 없도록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을 만만하게 보면 안 돼요. 누구나 다 되겠지? 아니에요. 근데 또 쉬운 건 무엇이냐면은 이게 어려운 질문들이 사실 아니에요. 왜냐면 내가 삼성이라는 대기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아이들이 정말 많이 준비를 해요. 반도체다, 혹은 어디다, 엔지니어링이다 하면은 거기에 대한 질문들을 막 학구적으로 불타게 많이 인성 관련, 업무 관련 많이 준비를 하는데, 어린이집 원장님들은 내가 제출한 자소서, 운영계획서, 아동에 대한 이야기만 나오기 때문에, 영유아에 대한 이야기만 나오기 때문에 잘 준비하면 합격하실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영상을 또 주목해야 되는 게 무엇이냐면은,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게 뭐냐면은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. 이게 자기소개서입니다. 운영계획서에 자기소개서 들어가는 거 알죠? 한 페이지, 두 페이지 정도로 넣어주잖아요. 근데 이거를 어떤 분이 작성해 왔어요. 제가 보니까요, 수정할 게 굉장히 많아요. 이분은 6월 중순 정도에 접수를 한다고 해요. 아직 시간이 많아서 저랑 같이 이거를 정리하고 있는데, 역시나 이 어린이집 원장님들이 자소서라던가 이런 거 PPT를 만들어 본 경험이 거의 없기 때문에 틀이랑 방식을 모르거든요. 근데 이것도 보면은 너무 꽉 차게 쓰고 내용의 포인트가 없는 거예요. 이거를 일단 정리를 해야 돼요. 이분이 지금 써온 게 몇 장인 줄 아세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장. 다섯 장인데 이 다섯 장의 내용을 한 장이나 두 장 정도로 분량을 축소해서 압축해서 저랑 같이 내용을 다져야 돼요. 그 다음 과정이 뭔지 아세요? 나올 만한 질문들. 왜 지원하셨어요? 아, 그래요? 왜 이 보육교사 생활하면서 이런 일이 일어난 것 같아요? 아, 그래요? 원장이 되면 이거 어떻게 활용하실 건데요? 이 자소서를 통해서 예상 질문 20개 이상. 운영계획서 엄청 두껍죠? 그거를 통해서도 나올 수 있는 질문들이 엄청 많아요. 그러니까 준비를 하셔야 돼요. 준비를. 아시겠어요, 여러분? 자소서 쓸 때요, 너무 꽉꽉 채워서 쓰지 마시고요. 보기 좋게, 간결하게, 한 페이지에 혹은 길어도 두 페이지 정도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작성해 주세요. 아시겠죠? 신유아TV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.